새해 벽두부터 서울 전세시장에 날벼락이 떨어졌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제는 전세 권리금을 줘야 집을 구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매물이 씨가 말랐습니다. 이 년 전보다 삼억 원이 올랐는데 대출은 막혔고 집주인은 오천만 원 더 못 내면 나가라고 통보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서울, 대체 무엇이 이 시장을 괴물로 만들었을까요? 오늘 그 충격적인 실체와 생존 전략을 데이터로 파헤칩니다. 이천이십육 년 서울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은 약 이만 구천 가구입니다. 서울의 연간 적정 수요가 오만 가구인 것을 감안하면 사실상 반토막이 난 셈이죠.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 고금리와 공사비 폭등으로 멈춰 섰던 현장들이 삼 년이 지난 지금 공급 공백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왔습니다. 더 큰 폭탄은 따로 있습니다. 계약 갱신 청구권을 사용해 사 년을 버텼던 매물들이 대거 시장에 나옵니다. 집주인들은 그간 못 올린 보증금을 시세에 맞춰 한꺼번에 올리려 하고 실거주 의무 규제 때문에 전세를 놓기보다 직접 입주하거나 월세로 돌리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임차인들이 갈 곳이 없어지는 이유입니다. 이제 과거의 전세 가격은 잊어야 합니다. 무리한 전세 자금 대출보다는 반전세나 월세로 전환하여 현금 흐름을 지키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일부 삼 기 신도시 입주 물량을 체크하며 잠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시장은 냉혹하지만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혼란 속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과거의 가격에 머물러 있는 심리적 지체입니다.
Moving to lower rise land values. Remember what I said earlier?
변화된 시장의 룰을 빠르게 받아들이고 나에게 맞는 최선의 플랜 B를 세워야 할 때입니다.
Moving to lower rise land values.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과 주거 안정을 지킬 수 있도록 저희는 앞으로도 가장 객관적인 시장 분석으로 함께하겠습니다.
Remember what I said earlier? Move your assets to lower rise luxury. Moving to lower rise land values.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